성경을 읽으면서 많은 사람들이 질문한 것이 선악과입니다. 왜 하나님은 인간이 선악과를 따먹을 줄 알면서 만들어놔서 괜히 골탕을 먹이느냐 입니다. 근데 이 선악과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는 철학적으로도 좀 깊이 있게 생각해 봐야 될 구석이 많아요. 근데 이 선악과에서 가장 중요한 점을 말씀드린다면, 선악과는 인간이 하나님 앞에서 자유의지를 가진 존재라고 하는 것을 천명해 주는 것입니다. 인간에게 모든 자유가 다 주어져 있었습니다. 뭐든지 다 할 수 있었습니다. 단 한 가지 거부할 것이 있었는데, 하나님의 뜻을 역행할 수 있는 것이 있었는데, 그것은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고 하는 조항이었습니다. 그 선악과는 에덴 동산 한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실수로 따먹을 일도 없었습니다. 에덴 동산 한가운데 있었다라고 하는 것은 인간이 스스로의 의지를 통해서 하나님께 순종하게 한다는 상징적인 의미가 있는 것이죠. 근데 인간은 이 선악과를 통해서 다른 모든 자유가 주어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선악과를 따먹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보다 더 큰 존재, 하나님과 같은 존재가 될 것을 시도했던 것이죠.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지 않는 것입니다. 인간이 인간의 자리를 이탈해서 신의 자리로 가려고 하는 것. 갈 수도 없고 가서도 안 되는 일을 인간은 선악과를 통해서 했던 것이죠. 그것을 하나님께서 주셨다는 것은 인간을 그토록 사랑하셨고 인격적인 존재로 창조하셔서 실제로 자기의 의지적인 것으로 결단하고, 물론 인지적으로 이해하고 그 다음에 의지적으로 결단해서 그 결단하는 것에 대한 책임을 지는 것이 인간이기 때문에 선악과라는 것을 통해서 인간이 인격적으로 반응할 수 있도록 하셨던 것이죠. 만약 선악과가 없었다면 우리는 그저 잘 발달된 동물, 본능에 의해서 움직이는 동물 이상이 아니었을 것입니다.